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용 어플리케이션의 다양한 기능과 전체적인 수업 flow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차시별 수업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저희가 레슨 플랜과 그에 따른 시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는 레슨 가이드를 함께 보실 거예요. 네, 선생님께서 로그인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책이 뜰 거예요. 저는 오늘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 이 책으로 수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수업이 보이시죠? 저희가 기본적으로 팔 차시 구성을 했어요. 처음에 보이시는 이 Videos for Class는요, 수업에 필요한 다양한 노래들을 담았습니다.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Hello, how
네, 다음 보시는 것과 같이 Hello Song, Weather Song, 그리고 다양한 타이틀 song, 그리고 Clean Up, Goodbye Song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노래들은 여기 다 있으니까요. 선생님께서 수업 전에 한번 확인하시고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레슨을 한번 볼게요. 저희 교재가 픽션, 논픽션, 프로젝트, 그리고 종이 교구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레슨 일, 이, 삼는 픽션, 사, 오는 논픽션, 육, 칠은 프로젝트, 그리고 팔은 종이 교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레슨 일부터 같이 볼게요. 픽션을 시작하기 전에 아이들과 함께 브레인스토밍을 할 거예요. 이렇게 박스 보이시죠? 선생님께서 박스를 하나 클릭해 주세요. 일부가 보일 거예요. 그럼 아이들에게 이게 무엇인지, 이 그림이 무엇인지 물어봐 주세요. 아이들이 단번에 맞출 수는 없겠죠. 그럼 이제 아이들을 한 명씩 앞으로 불러 모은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더 많은 그림이 보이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아이들이 분명히 답을 맞출 거예요. 자, clear라는 이 버튼, 이걸 누르면 그림이 나옵니다.
Bed.
방금 음원 들으셨어요? 못 들으셨으면 clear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Bed.
네, 이렇게 음원을 들려주고 아이들에게 따라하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추가적으로 질문을 하나 하면 더 좋겠죠. 어떤 질문 할 수 있을까요? 어, 우리 주로 bed에서 무엇 하지? 이런 질문들을 저희가 사실 레슨 플랜에 다 적어놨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Wonderful.
넘어가면 book cover와 picture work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book cover에는 질문이 세 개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요. What do you see? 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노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그림을
A monkey. A pillow.
클릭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아이들이 이제 답변을 완성할 수 있겠죠. I see monkey, a monkey. I see a pillow. Oh, how many monkeys? 이렇게 계속 이끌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동작에 관한 건데요. What are they doing? 아, 이런 질문이에요. 자, 그림을 보면서 아이들이랑 같이 What are they doing? 그러면서 아이들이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이끌어 주세요. 그리고 답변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They are jumping. 자, 세 번째 질문은요. 타이틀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So what is the title of the story? 답변 보시기 전에 아이들에게 guess 하라고 해주세요. 자, guess 한 다음에 여기를 누르시잖아요. 타이틀을 누르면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따라 해보라고 몇 번 눌러주시고요. 전체적으로 full sentence를 만들 거예요.
The title of the story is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
처음에는 이렇게 full sentence 나오기 어려울 거예요. 선생님께서 The title of the story is까지 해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근데 여러 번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점, 점점 아이들이 이렇게 full sentence로 만들고 있을 거예요. 네, 다음 picture work로 넘어가겠습니다. Picture work는 굉장히 쉬워요. 저희가 그림을 이렇게 다 페이지별로 넣어놨어요. 선생님께서 질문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질문이 어렵다고요? 그러면 여기 아래 박스를 이렇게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 질문이 보이죠? 선생님들 위해서 저희가 모든 페이지마다 선생님들이 묻고 싶은, 많이 물으시는 질문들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선생님께서 이 질문을 활용하셔도 좋고 그냥 내가 질문하실 수 있다 하면 그냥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구성되어 있고요. 이 페이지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Wonderful.
<laughs> 다음은 단어를 배울 건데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reading을 하기 전에 pre-teaching vocabulary라고 하잖아요. 아이들이 어, 꼭 알아야 되는 이 스토리를 알기 배우기 위해서 꼭 배워야 되는 key words를 알려줄 거예요. 자, 다 그냥 바로 넘겨서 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꼭 답을 이끌어 주세요. What is this? 하면 아이들이 five 아마 할 거예요. 그럼 선생님께서 이거를 flipping 할 수 있어요. Flipping 해주시면 소리가 들리죠?
Five. Five.
그래서 여러 번 따라하게 해주시고 제가 단어가 어, 스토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Wonderful.
스토리 애니메이션을 볼 거예요. 레슨 일에서는 스토리 애니메이션이 전체 다 보게 될 거고요. 레슨 이랑 삼에서는 배울 부분만 볼 거예요. 자, 자, 일 분만 보여드릴게요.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 Retold by Leah Yee.
Four, five. Five little monkeys say good night.
Good night, Mama. Good night. Mm.
네, 이렇게 아이들이 재미있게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리를 보면서 선생님께서 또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스토리를 다 보고 난 후에도 질문해 주실 수 있어요. What did you see? Monkeys! Is it good morning or good night? Good night. <laughs> 이런 식으로 질문을 여러 개 던져주시고요. 어, 첫날 수업은 이 정도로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book cover도 봤죠? 그리고 picture walk도 했어요. 기본적인 단어도 배웠고요. 그리고 앞으로 배울 스토리에 대한 스토리 애니메이션도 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간단한 check-up을 할 거예요. 무엇으로? 바로 activity book으로. 그럼 activity book을 클릭해 주시고 아이들에게도 activity book을 펴라고 한 다음에 이제 선생님께서 질문해 주실 거예요. What is this? Who is this? 그럼 아이들이 Mommy! <laughs> Mommy monkey! And who are they? Baby monkeys. Good. 그래서 여기 답을 이렇게 노출해서 아이들에게 Mom, little monkeys 스티커를 붙일 수 있게 해주시고요. Activity book은 어렵지 않아요. 처음에는 거의 다 쓰기랑 뭐 스티커 붙이기 이런 거예요. 그래서 five 이것도 선생님, 우리 기능 중에 팔레트가 있어요. 여기 이걸 클릭해 주시면 pencil이 있거든요. 그래서 팔레트에서 선생님께서 색깔을 고르셔서 이거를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써보실 수 있어요. five. 아이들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air writing 할 수 있죠. 그리고 연습이 air writing으로 된 다음에 앞으로 불러 앞으로 오라고 해서 한 명을 이렇게 아이들이 손가락으로 <laughs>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답을 체크할 거예요. 스티커도 잘 붙였는지 아이들 체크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몇 개를 하면 오늘 수업이 다 끝나게 됩니다.
Wonderful.
네, 아까 배웠던 단어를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빠르게 단어가 보여졌다가 사라집니다. 그럼 이제 아이들은 무슨 다, 무슨 그림이었는지 맞추게 되는 거죠. 선생님께서 이렇게 세 번까지 터치가 가능하고요. 자, 한 번 더 터치를 하게 되면 펑 터져서 답이 보여지게 됩니다.
Bed. Bed.
어, 이 단어는 너무 쉬워서 우리 아이들은 학습하지 않아도 돼 라는 거는 넘어가셔도 돼요. 그리고 finish.
Wonderful.
넘어가게 되면 지난번에 봤던 스토리 애니메이션은 전체였잖아요. 이번엔 일부만 보게 됩니다. 이 부분은 <laughs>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 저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Let's Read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reading이 시작됩니다. 이 레슨 투에서는요. 저희가 많이 읽지 않아요. 사 페이지만 읽을 거예요. four pages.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One, two, three, four, five.
이렇게 이렇게 전체 듣기도 가능하고요. 페이지별로
Boing, boing, yippee, yay.
이렇게 페이지별로 들을 수도 있어요.
Five little monkeys.
넘어가 볼게요.
Mama comes and says, "No more monkeys jumping on the bed."
네, 아이들이 듣고 바로 똑같이 소리 내볼 수 있도록 페이지별로 클릭해 주시면 많은 연습을 할 수 있어요.
Wonderful.
자, 이번엔 책을 읽었죠? 그럼 우리가 reading activity를 할 거예요. 아까는 조금 따라 읽기 가까웠다면 이번에는 아이들이 직접 읽어보는 학, 어, 활동이에요. 그림이 나와 있죠? 처음에는 아이들에게 이 그림이 뭐냐고 물어봐 주세요. Five monkey. 자, 그런 다음에 아이들이랑 같이 그림과 함께 읽어주세요. Five little monkeys say goodnight. 이렇게 읽은 다음에 여러 번 연습을 하고 five를 넘겨주시고 monkey도 넘겨주실 거예요. Flipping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read and flip이에요, 이 활동은. 오케이? 그런 다음에 글자만 보이는 상태에서 다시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 활동을 여러 번 다양하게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Wonderful.
다음 활동은요, Comprehension Activity예요. 자, 아이들이 얼만큼 이해하는지 체크할 건데요. 질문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처음에는 그림 보입니다. 자, Five little monkeys are running on the bed. 질문을 선생님께서 해주실 수도 있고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Five little monkeys are running on the bed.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듣고 대답을 고르겠죠? 자, true or false?
Excellent.
네, 정답을 고르면 자동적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활동을 세 문제로 해주시면 돼요.
Wonderful.
그리고 매번 수업의 마지막은 activity book이죠. 이번에도 지난번에 배웠던 단어를 조금 더 배울 거예요. Jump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이렇게 펜을 꺼내가지고 쓰시면 돼요. Banana, cookie. 이렇게 하면 레슨 투가 끝나게 됩니다.
Wonderful.
와, 벌써 레슨 투까지 왔어요. 레슨 쓰리를 한번 가볼까요? 레슨 쓰리는 Fiction Part 쓰리입니다. 이번 활동은 아까 배웠던 단어를 가지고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아이들이 직접 해봐도 되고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불러주는 스펠링을 직접 찾아주셔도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Monkey죠. Monkey M O N. What's next? K, that's right. Can we find K here? K가 어디 있을까요? K.
Great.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Jumping.
네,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레슨 투에서는 애니메이션의 앞부분을 봤다면 이번에는 애니메이션의 뒷부분을 볼 거예요. 왜냐면 오늘 그게 reading 파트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애니메이션을 봐주시고요. 넘어가시면 Let's Read 파트에서 지난번에 봤던 페이지 이후부터 나와요. 여기. 근데 선생님께서 만약에 나 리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페이지 뒤로 다시 넘겨서 여기 다시 복습했다 치고 여기 아이들이랑 새로 읽어주세요. 어떻게? 전체 듣기가 있고요. 페이지별 듣기가 있죠.
Mama comes and says, "No more monkeys. Jump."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reading activity가 있었는데 이번에 reading activity가 빠지고요. Comprehension activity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읽으면서 comprehension check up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listening 버튼이 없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Five little monkeys say good morning, good afternoon, or good night. 그럼 아이들이 답을 진짜 쉽게 찾아요. Good night.
Great.
이렇게 읽으면서 check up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Wonderful.
자, comprehension이 끝났죠? 그러면 이제 activity book을 할 거예요. Activity book은 아이들에게 또 activity book을 펴라고 한 다음에 적절한 답을 같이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 연결해 주시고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실 수 있냐. 자, 아까 팔레트 보셨죠? 팔레트에 가셔가지고 오, head. 아이들이 나와서 직접 뭐 hand 찾아볼 수 있고 leg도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없애고 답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자, 이렇게 되면 레슨 쓰리가 끝나게 됩니다. 우리가 레슨 일, 이, 삼에서는 픽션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레슨 사에서는 논픽션을 공부할 거예요. 주제를 가지고 조금 더 확장을 할 건데요. 일단 클릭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브레인스토밍으로 아이들에게 흥미를 이제 깨워줘야 되죠. 그래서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얘는 바나나였어요. <laughs>
Banana.
아까 monkey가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 주제는 바나나예요. 바나나 하고 넘어가고
Wonderful.
vocabulary time이 나와요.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Yellow, yellow.
네, 단어로 아이들이랑 같이 즐겁게 익히고 다음 reading 파트로 넘어갈게요. 아, 논픽션 경우에는 chant 듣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Let's Chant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페이지는 똑같아요. 대신 전체 듣기를 눌러주시면
A banana is a fruit, a fruit, a fruit. A banana is yellow.
일시 정지고요. 전체 정지예요. 네, 다음에 reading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Reading 파트는 아까 했던 그 read and flip이에요. 그림부터 먼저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그림과 함께 읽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림을 flipping 해가지고 글자만 보이는 상태에서 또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comprehension activity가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더 확장을 해봤어요. A banana is 다른 색깔이 나왔어요. What is this? Banana is pink. Yes or no? False죠.
Good.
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랑 또 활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comprehension이 끝나면 우리가 또 activity의 시간이죠. Activity book의 시간이죠. 아이들과 activity book을 펴고 천천히 색칠도 해보고 네, 여기서 과일인 것과 야채인 것 골라서 동그라미와 엑스표를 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페이지 finish를 누르면 Activity book까지 끝나게 됩니다.
Wonderful.
벌써 레슨 네 개가 끝났어요. 레슨 오도 논픽션 파트인데요. 복습을 많이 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Let's read, Let's chant, 그리고 Reading activity가 있어요. Let's read랑 Let's chant는 같으니까 제가 skip을 하도록 할고요. Reading activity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연습을 많이 했다면 이번에는 read and flip이 아니라요. Read and spin이에요. A banana is, what color is it? Yellow죠. 근데 이거를 spinning 할 수 있어요. 어, yellow가 또 나왔네요. 그럼 아이들에게 읽어보라고 하는 거죠. 랜덤으로 계속 picture가 바뀌어요. 오! 이거는 아이들이 앞에서 배웠어요. Sweet이란 거거든요. Sweet. 그래서 banana is sweet. 이거를 전체 같이 해도 되고 학생 한 명씩 시켜도 됩니다. 그래서 계속 spinning 해주셔서요. 아이들에게 다양한 문장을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저희가 세 개 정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reading 연습을 하고 나면 항상 comprehension check-up을 해야 되죠. 자, a banana is a what? A banana is a fruit, vegetable or meat. 그럼 아이들이 당연히 fruit을 고르게 되겠죠.
Excellent.
네, 이런 식으로 comprehension 활동도 해주시면 돼요.
Wonderful.
세 문제씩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논픽션은요, vocabulary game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건 바로 word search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있죠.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이 단어를 찾을 거예요. 어떻게? Banana라고 했잖아요. 제가 banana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쉬운 단어로 최대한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긁으시면 이렇게 되고 네 개를 다 찾으면 wonderful 하면서 넘어가게 될 거예요.
Great.
네, 넘어가 볼게요. 단어 활동이 끝나고 나면 아이들과 함께 클래스 게임을 할 거예요. 이건 아이들과 전체 같이 활동을 하는 게임이에요. Direction 읽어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activity book입니다. 네, 활동은 비슷하니까요. 선생님께서 한번 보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모든 reading이 끝났습니다. 일, 이, 삼가 픽션, 사, 오가 non-fiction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이 주제를 조금 더 확장해 볼 거예요. 어떻게? 프로젝트로 가볼게요. 벌써 레슨 식스예요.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란 책은요, cooking에 기반해서 만든 교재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넘겨보면 cooking을 하기 전에 뭘 해야 되죠? Roll your sleeves up. 자, 이런 direction을 다 따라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이렇게 누르면
Number one. Roll your sleeves up high.
자, 음원이 나오게 됩니다. 넘어갈게요. Before activity 넘어가고 prep song이 있어요. 아이들이랑 같이 노래를 들을 수 있어요.
Before you start to cook, you do these things. Before you start to cook.
네, 이렇게 노래를 같이 동작과 함께 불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요리다 보니까 ingredients, 재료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재료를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tool도 다 함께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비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two bananas, 선생님이 two bananas 하면 banana를 찾아서 어떤 학생이 와, 오겠죠? 그럼 학생이 이렇게 이렇게 끼워 맞출 거예요, 여기를.
Two bananas.
그래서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모든
Nuts. Nuts.
대답을 다 이렇게
Raisins. Four chocolate chip cookie cereal.
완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완성하고 나면 아이들이랑 한 번 더 이렇게 짚어주시면 돼요. Two bananas, four chocolate cookies, nuts, raisins, cereals. Cereal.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tool이에요. Tools. 네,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다 완성이 되면 한 번 더 짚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Wonderful.
자, 이번에 필요한 재료와 tool까지 알아봤으니까 아이들에게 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는 건지 영상으로 볼 거예요.
One, two, ready, set, cook.
Hello everyone, I'm Lindsay, your Ready Set Cook teacher.
네, 선생님께서 이렇게 어떤 요리를 하게 될 건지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Number one, peel the banana. Peel, peel.
네, 이런 영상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아이들과 함께 동작들이 기억나는지 preview를 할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였죠? Peel, peel, peel banana. 같이 해보고 그리고 넘어가면 mash, mash, mash banana. 그래서 동작과 그 어, 아이들이 같이 동작을 한번 해보면서 가상으로 동작을 해보면서 그 단어와 cooking 단어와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과정이 지나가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상으로 무엇을 만들어 보게 될 거예요.
Wonderful.
그게 바로 Let's Cook인데요. 여기서 아이들이 한 명씩 나와서 peel the banana 하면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Peel, peel, peel.
이렇게 뭔가가 계속 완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Peel, 자, 껍질을 벗겼죠? 그런 다음에 다른 아이가 나와서 이제 mash, mash, mash.
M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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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h.
어떻게 될까요? 헉, mash. 헉, 네, mashed banana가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 손만 계속 클릭을 해주면
Ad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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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d.
계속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다 완성이 되면 네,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방금 이제 요리를 하면서 사용했던 단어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 단어들 중에서 몇 개만 저희가 골라서 cooking verbs를 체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이게 뭘까요? 이렇게 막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Mash.
Great!
이렇게 cooking verb도 체크할 수 있고요. 요거 넘어가게 되면 이제 project review라고 해가지고 아까 어떤 단어들이 쓰였는지 아이들이랑 다시 한번 볼 거예요. 근데 하나 다른 점은요. 처음에 소개해 줄 때는 그림이 여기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글씨가 있죠. 그래서 아이들이 그림만 보고 글씨를 가져와야 돼요.
Raisins, raisins.
Raisins. Raisin은 뭘까요? 그래서 raisin은 이거다. 이렇게 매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복습은 조금 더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그림을 매치하는 게 아니라 그 그림에 해당하는 단어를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 과정을 하고 난 다음에 또 하나하나 짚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레시피를, 전체 레시피를 순서에 맞게 배치해 볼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였죠? Peel the banana and put it in the, in the bowl. Bowl에 바나나를 넣는 게 어떤 거였죠? 네, 여기 찾았어요. 여기 있네요. 자, 그럼 이걸 여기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같이 읽고 그림을 찾아보는 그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아이들이랑 같이 이 전체 레시피를 완성할 거예요.
Wonderful!
네, 레슨 식스는 어, 방금 완성한 프로젝트에 대한 song이 있어요. 프로젝트 song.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Bananas ready.
Bananas ready.
Peel bananas.
Peel bananas. 네, 아이들이랑 같이 이 동작을 하면서 율동을 하면서 노래도 불러보고요. 이렇게 프로젝트 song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마지막은 항상 뭐였죠? Activity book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레슨 식스를 방금 끝냈고요. 레슨 세븐은 두 번째 프로젝트예요. 근데 순서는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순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before activity 그리고 아까 준비하는 노래 prep song 같이 불러볼 거고요. 그리고 what we need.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 재료나 tool을 알아볼 거죠. 이렇게. 이번엔 되게 재료가 간단하죠. 그래서 똑같이 활동해 주시면 되고요. 얘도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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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계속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다른 건 모두 똑같이 진행되니까요. 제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벌써 레슨 칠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레슨 팔이에요. 레슨 팔은 종이 교구로 이제 아이들이 실제 자기만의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어, 우리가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가 Mashed Banana on Cookie였어요. 이걸 종이 교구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앞서 영상을 볼 거거든요. 네, 이렇게 간단한 영상을 하나 보고 아이들과 같이 결과물을 확인한 다음에 결과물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결과물을 확인한 다음에 선생님께서 이 종이 교구를 이 종이 교구를 아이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나눠줘서 이 스티커랑 그리고 이 종이 교구를 나눠주면 방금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똑같이 아이들이 쿠키에 스티커도 붙여보고, 어떤 스티커죠? 이 쿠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쿠키를 하나 떼서 여기에 이 mashed banana, mashed banana를 붙여볼 거고요. 거기에 nuts 그리고 어, raisins, cereal 얘네를 다 얹어볼 거예요. 그래서 완성하게 되면 이런 접시에 아이들이 쿠키를 두 개를 얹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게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네, 너무 쉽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자신만의 종이 교구를 완성하게 되면, 네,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카메라로 넘어오게 되면 아이들이 이렇게 배경을 골라서 자신의 결과물을 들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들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뭐 나오는 쓰레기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랑 같이 clean up song을 부르면서 정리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activity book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activity book이 끝났는데 시간이 좀 남았다. 우리가 시간이 남으면 항상 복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스토리를 다시 읽거나 chant 아니면 논픽션 다시 읽어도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수업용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어떻게 가르치는지, 기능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건 차시별 영상은 아니니까요. 혹시 차시별로 어떻게 가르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차시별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레슨 플랜이 있으니까요. 레슨 플랜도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활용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 Play and Learn 수업용 어플리케이션 많이 활용해 주세요.